후쿠시마 괴담과 우리 어민들이 힘겹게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목숨 걸고 싸우고 있어요. 이 괴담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. 나는 분노에 휩싸여 있다. 영화적 디스토피아가 현실이 되고 방사능 비가 그치지 않아 지옥에 대해 생각한다. 이런 글이 올라왔는데 이 글을 쓴 자는 자우림이라고 하는 그룹의 김윤아라는 자입니다. 이 김윤아 이자가 이천십육 년에 케이블 방송 원나잇 푸드트립에서 일본 오사카에 가서 일본 음식을 아주 맛있게 먹는 장면이군요. 네티즌들이 아, 몇 년 전에는 일본 가서 잘만 먹더만 지금은 왜 그러냐. 이 문제에 있어서도 가장 확실한 응징 방법은 모니터링이다. 한 십오 년간의 개념 없는 개념 연예인들의 망언 실태를 좀 리스트로 만들어서 계속해서 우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라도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겠어요. 그런 방식의 망언 퇴치, 괴담 퇴치 전략을 국민의힘이 좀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실행하기를 바랍니다.